오, 여긴 어디야? 자, 안녕하세요. 정우게임TV입니다. 오늘은 브레이크인 아니라 다 왔죠? 엔딩 다 봐서 그럽니다. 원래 배치까지 다 보려고 하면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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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일단 가보자고. 오, 얘 왜 이렇게 많아? 탑시다, 여기. 사람 많으니까 좋을 텐데. 야, 오랜만에 다른 게임 지리죠. 오, 사람들 많이 탄다. 몇 명이야, 이거? 지리인데. 오, 이 사람. 오! 오! 저 뭔데? 이 사람 뭐야? 버그야? 이 사람도 같이 타? 빰빠라밤. F9 F9 9를 먼저 찾고 9를 먼저 찾. F가 어디 있을까나? 아, F가 어디 있을까나요? 오, blowfish 가 아닌가? 오, 나비? 어떻게 사는 거야 도대체? 빰바리 밤바리 밤바리 밤. Hello everyone. This is your 캠체인. 아, 오케이. 한국 번역 있어. 브레이크 인투는 한국 번역 없었는데. 그나마 이게 번역은 좀 좋네. 해수면에서 3,300피트요? 그럼 진작에 탐험하자, 탐험. 배가 아플 때 화장실을 먼저 정해야지. 크, 화장실 좋구만. 근데 이렇게 꼭 스토리 게임에서는 꼭 그냥. 오케이. 여기 앉아지는 거 보면 여기 맞을걸? 얘 창문 좌석. 좋겠다. 너 이미 자석을 찾았지. 난 자석을 찾았어. 애들아, 다들 죽는 것 같은데. 응? 탈출해? 얘들아, 이거 탈출해? 아, 스포. 스포하면 안 되는데.
협조? Get ready as 오케이, 간식 간식 간식. 하장 간식은 뭐다? 아껴둬야 제일 맛있다. 간식은 아껴둬야 제일 맛있더라. 어딨어, 승무원. 아, 샌드위치. 아, 샌드위치. 간식을 아껴둬야 더 맛있어. 나중에 왕창 그냥 한 입에 왁! 그냥. 응. 오, like ABO, like ABO, like ABO. 누구야? Like ABO가 누구야? 그 와중에 hi를 치고 있는 너가 더 이상한 것 같아. Like 모시기였는데 왜 없냐? 응? 뭔데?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이 알레르기 찾는데요. F9, F9. 빨리 앉아. 오케이. 그는 왜 알약이야? 아, 나 지금 자동 번역돼 있어서 그런데 번역이 잘못된 걸 수도 있는데. 그게 그게 브로, 아 그게 그게 브로. 아주 밤새스러운 나이트군. 그엉, 그엉, 그엉. <clears throat> 마피소? 피소, 피소, 마피소. <clears throat> 다리 스트레칭? 네, 이렇게 스트레칭 해줄까? 쑥싹, 쑥싹. 맞지? 에너지, 와. 뭘 붙어있어? 남자끼리 붙어있자. 오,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응. 이 사람 뭔데? 이 사람 뭔데? 이 사람 뭔데? 네모네모한 세상. 왜? 저것들이 뭐냐고. 알도스. 스킬리스가 뭔데? 스켈레톤? 난 두 번 사랑해 뭔데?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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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 뭘? 왜 사망하냐, 저걸. 오케이. 이게 난가, 이게 난가. 감사의 마음으로 샌드위치 딱 먹으려고 했지만 나는 알레르기가 있어. 근데 그 상황에 이거 먹으면 어떻게 돼? 하하하하, 뭐야. 오. 처치당했다. 아우, 이 상황 얼마나 아니, 똥 같은 게 아니라. 아, 이 상황 얼마나 아쉬울까. 부활, 부활. 친구를 부활시키. 내 게임 패스만 얻으면은 저거, 어? 와, 겁나 무섭네. 여기서 칫솔 들어오면 그 칫솔을 딱 물로 씻어서 이빨 닦. 난 기부할 것이다. 오, 기부 좋아. 나 또 앉아? 구가 어디지? 아니, 밤중에 자지도 못하고 뭐냐고. 아, 이제 좀 자자. 하나님? Creepy. Creepy의 부하가 그 칫솔인데? 아니, 뱀이구나. 처음에 칫솔인 줄 알았네. 나쁜 소식 먼저 들어야 제맛이지. 나이스. 나쁜 소식은? 그 괴물이 앞으로 우리를 계속 괴롭힌다는 소린가? 뭔데 그게? 번역 좀. 응. 아니, 진작에 말하지. 뭐해. 응. 근데 저는 마스크를 안 쓰고 있는데 살고 있는데요.
오! 생존하는 예의. 이 사람이 한 게 아닌데. 관전 중이야? 엔더박스, 엔더박스. 폭탄? 애들 왜 저기로 가? 요거트? 응? 와, 이렇게 빨리? 나이스. 아, 여기 이거. 제발. 오! 야, 운 지긴데? 근데 비행기 언제쯤 도착하냐? 내려야지. 오, 뭐야? 어떻게 올라갔어? 나 올라가야 돼? 나 올라가야 돼? 안 올라가면 죽는 거야? 선장? 선장방이 어디야? 응? 와. 응? 어? 그러니까 열지 말라고 했잖아. 이렇게 하면 되지. 근데 얘가 누군데 물음표가 겁나 많은데? 여기 있으면 사는 거야. 걔는 어디 있는데?
사후가 어디야? 사후르님? 야, 선장 어떡해? 그럼 비행기는 지금 어떻게 가고 있는 거야? 응. 어, 어디 있었는데? 아, 이거. 야, 우리 팀 너무 잘해. 이렇게 잘하면 되냐? 나이스. 근데 캡틴 어디 있는데? 캡틴 아메리카나 빨리 해. 누가? 빨리 가. 탈출하자, 탈출! 나 이 친구한테만 매달리고 있어. 응급 전화기? 또 비행기만 하게 되겠군. 응급 전화기 어디야? 오. 오! 응. 승무원들 같이 내려. 승무원들 머리 위에만 있으면 되는 거였음. 오토파일럿? 라이벌에서 오토는 오, 문이 아예 통과되는데. 오, 자유자재를 다스리고. 얘 누가 할 거야?
어? 부조종사는 자기가 직접 해야 돼? 뭐를? 나 애초에 산소 마스크를 안 쓰고 있는데 살고 있다고. 뭔데? 아, blowfish 가 아니네. 확률 없음. 마하하하하하하. 와, 너가 그냥 끝장내버려, blowfish 가 아니고. 그 물고기 같은 이 녀석 끝장내면 되지. 응? 폭염경보 뭐냐? 아니, 제한 시간이 뭐가 있는데? 왜 추락시켜? 아. 그래. 하면 안 되지. 뭐래? 우리가 뭐가 약하다고. 이러지 마. 이 사람은 비행기를 추락시키겠어. 뭐야? 응. 그 와중에 이거 들고 있어. Who cares? Let's go back. 와, 토한대. 말 한 번. 과하네. 오, 비행기에서 살아남았어요? 어? 어? 오. 헉, 신기한 거야. 당신의 승리, 와! 착륙시키겠다고 하면 어떡해? 쟤? 일단 재밌게 했고, 생각보다 영상이 빨리 끝나네. 일단 바이. 그 정우게임TV였습니다.